진동수는 내가 세상을 대하는 태도다. 나는 오늘 내 삶의 방향을 정한다. 내 생각은 목적지를 찍는 내비게이션이다. 나는 결핍 대신 풍요를 선택한다. 내 생각이 나의 진동수를 결정한다. 나는 긍정적 상상으로 내 꿈과 주파수를 맞춘다. 믿음은 증명이 아니라 선택이다. 나는 증거 없이도 나를 믿기로 선택한다. 나는 불안의 심연을 넘어 믿음으로 도약한다. 나는 행동으로 믿음을 증명한다. 나는 불안과 집착이라는 안전줄을 과감히 놓는다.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나는 나를 믿는다. 믿음은 나를 기꺼이 던지는 실존적 결단이다. 매일 반복하는 말이 내 생각을 바꾼다. 나는 나의 주파수를 이십사 시간 내 목표에 맞춘다. 헌신은 진동수를 높이는 최고의 방법이다. 나는 내 목표에 완전히 동기화된다.
행운은 헌신이 만드는 선물이다. 우주는 나의 진동수에 반드시 응답한다. 진동수는 내가 세상을 대하는 태도다. 나는 오늘 내 삶의 방향을 정한다. 내 생각은 목적지를 찍는 내비게이션이다. 나는 결핍 대신 풍요를 선택한다. 내 생각이 나의 진동수를 결정한다. 나는 긍정적 상상으로 내 꿈과 주파수를 맞춘다. 믿음은 증명이 아니라 선택이다. 나는 증거 없이도 나를 믿기로 선택한다. 나는 불안의 심연을 넘어 믿음으로 도약한다. 나는 행동으로 믿음을 증명한다. 나는 불안과 집착이라는 안전줄을 과감히 놓는다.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나는 나를 믿는다. 믿음은 나를 기꺼이 던지는 실존적 결단이다. 매일 반복하는 말이 내 생각을 바꾼다. 나는 나의 주파수를 이십사 시간 내 목표에 맞춘다. 헌신은 진동수를 높이는 최고의 방법이다. 나는 내 목표에 완전히 동기화된다.
행운은 헌신이 만드는 선물이다. 우주는 나의 진동수에 반드시 응답한다. 진동수는 내가 세상을 대하는 태도다. 나는 오늘 내 삶의 방향을 정한다. 내 생각은 목적지를 찍는 내비게이션이다. 나는 결핍 대신 풍요를 선택한다. 내 생각이 나의 진동수를 결정한다. 나는 긍정적 상상으로 내 꿈과 주파수를 맞춘다. 믿음은 증명이 아니라 선택이다. 나는 증거 없이도 나를 믿기로 선택한다. 나는 불안의 심연을 넘어 믿음으로 도약한다. 나는 행동으로 믿음을 증명한다. 나는 불안과 집착이라는 안전줄을 과감히 놓는다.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나는 나를 믿는다. 믿음은 나를 기꺼이 던지는 실존적 결단이다. 매일 반복하는 말이 내 생각을 바꾼다. 나는 나의 주파수를 이십사 시간 내 목표에 맞춘다. 헌신은 진동수를 높이는 최고의 방법이다. 나는 내 목표에 완전히 동기화된다.
행운은 헌신이 만드는 선물이다. 우주는 나의 진동수에 반드시 응답한다. 진동수는 내가 세상을 대하는 태도다. 나는 오늘 내 삶의 방향을 정한다. 내 생각은 목적지를 찍는 내비게이션이다. 나는 결핍 대신 풍요를 선택한다. 내 생각이 나의 진동수를 결정한다. 나는 긍정적 상상으로 내 꿈과 주파수를 맞춘다. 믿음은 증명이 아니라 선택이다. 나는 증거 없이도 나를 믿기로 선택한다. 나는 불안의 심연을 넘어 믿음으로 도약한다. 나는 행동으로 믿음을 증명한다. 나는 불안과 집착이라는 안전줄을 과감히 놓는다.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나는 나를 믿는다. 믿음은 나를 기꺼이 던지는 실존적 결단이다. 매일 반복하는 말이 내 생각을 바꾼다. 나는 나의 주파수를 이십사 시간 내 목표에 맞춘다. 헌신은 진동수를 높이는 최고의 방법이다. 나는 내 목표에 완전히 동기화된다.
행운은 헌신이 만드는 선물이다. 우주는 나의 진동수에 반드시 응답한다.